오늘은 수이코인의 시황과 주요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차트를 참고하시면서 흐름을 함께 따라와 주시면 이해가 더욱 쉬우실 겁니다. 현재 수이코인의 가격은 약 사천팔백 원대입니다. 전일 대비 이 퍼센트 하락한 상황이죠. 일봉 기준으로 보면은 오늘의 고가는 오천칠백오십 원, 저가는 사천팔백칠십 원이었고요. 거래량은 약 육백만 수준으로 최근 며칠간 거래량과 비교했을 때 크게 튀는 모습은 아니지만 하락 구간에서 의미 있는 매도세가 유입되었다는 점은 눈여겨봐야겠습니다. 차트를 먼저 보죠. 지난 오월 초부터 본격적인 상승세를 보여줬던 수이코인은 육천 원 초반에서 저항을 받으며 이후 유월까지는 뚜렷한 하락세로 전환된 흐름이 확인됩니다. 이때 삼천오백 원대까지 밀리며 저점을 형성했는데요. 그 이후 칠월 중순까지 반등이 이어졌고 최근까지는 오천오백 원 근처에서 매도세와 매수세가 반복적으로 충돌하면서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현재 가격이 사천팔백구십 원이라는 점에서 박스권 하단을 다시 한번 테스트하는 모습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기술적으로 보면은 현재 사천팔백 원에서 사천구백 원대는 지난 칠월 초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던 자리입니다. 당시 이 구간을 지지받고 급반등했던 이력이 있어서 시장에서는 이 가격대에 대한 인식이 매우 강하다고 할 수 있죠. 만약 사천팔백 원을 확실히 이탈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는 사천오백 원, 그리고 심리적 지지선인 사천 원까지도 열어두셔야 합니다. 반대로 이 구간에서 매수세가 다시 들어오며 반등한다면 단기 저점 확인 후 기술적 반등 가능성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제 최근 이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이 프로젝트는 메타 출신 개발자들이 주도하고 있는 레이어 원 블록체인으로 뛰어난 확장성과 빠른 transaction 처리 속도를 무기로 삼고 있습니다. 특히 자체 프로그래밍 언어인 무브 기반으로 개발되어 보안성과 유연성이 강점이죠. 예, 최근 이슈 중에서는 SUI 기반 디앱들의 생태계 확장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대표적으로 디파이, 엔에프티, 게임 관련 프로젝트들이 수이 체인에 속속 올라오고 있으며 최근 한 달간 TVL, 즉 총 예치 자산이 다시 반등하는 흐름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또한 수이 재단은 최근 파트너십 확대를 통해 생태계 외연을 넓히는 데 주력하고 있죠. 글로벌 거래소와의 협업, cross-chain bridge 프로젝트들과의 연계 등도 긍정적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SUI 기반 USDC 스테이블 코인이 생태계 내에서 유통되기 시작한 점은 유동성 강화 측면에서 매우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어, 장기적인 수요 확대와 네트워크 사용 증가로 이어진다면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수이코인은 초기에 많은 물량이 팀과 투자자들에게 할당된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서 특정 시점마다 대규모 언락 물량이 시장에 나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도 지난 언락 시기마다 큰 변동성을 보여왔기 때문에 일정 체크는 필수입니다. 특히 수이의 토큰 인플레이션 구조상 장기적으로 보유할 경우 보상보다 가격 하락 리스크가 더 클 수 있다는 의견도 있기 때문에 단기 흐름과 중장기 계획을 나눠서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기술적으로는 앞서 언급한 사천팔백 원 지지 여부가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다시 오천이백 원과 오천오백 원 구간까지의 단기 반등이 가능하며 중장기적으로는 육천 원 돌파 시 강한 상승 모멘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사천팔백 원이 무너질 경우 사천오백 원과 사천 원까지의 추가 하락도 열려있는 만큼 리스크 관리가 매우 중요한 구간입니다. 기본적으로 수이는 여전히 성장 초기 단계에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티피에스, 즉 초당 transaction 수나 수수료 효율성, 개발자 친화적인 환경은 긍정적인 요소이며 브이씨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협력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솔라나, 아발란체 등 쟁쟁한 경쟁자들이 있는 가운데 얼마나 빠르게 유저 수와 티브이엘을 끌어올릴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특히 올 하반기엔 수이 기반 게임 프로젝트들의 실사용이 시작되는 만큼 실제 유저 유입과 거래 활성화 데이터가 뒷받침되어야 시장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수이코인은 지금 단기적인 가격 조정 구간에 진입해 있는 상황이며 기술적 지지선 부근에서의 매수 매도 공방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생태계 확장과 파트너십 강화가 호재로 작용할 수 있지만 공급량 구조와 글로벌 시장의 리스크 요인은 항상 함께 고려하셔야 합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항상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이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숫자 삼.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이 두 가지에 집중됩니다. 단순히 전화번호 하나, 숫자 하나일 수 있지만 앞으로 여러분의 계좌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화면 가운데 보시면은 세력들 목표가 종목 이름 전부 물음표로 가려져 있습니다. 왜 가려놨을까요? 그냥 궁금하게 만들려고요? 아니요. 이건 장난이 아닙니다. 실제로 세력들이 지금 자금을 넣고 있고 목표로 삼고 있는 코인이라서 그렇습니다. 그 정보를 아무데나 풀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세력이 들어오기 전에 개미들이 우르르 몰려서 가격이 요동치고 세력이 계획한 뭐 매집과 출구 전략이 전부 꼬입니다. 그러면은 원래 우리가 잡을 수 있었던 수익 구간이 깨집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를 보낸 분들에게만 이걸 실시간으로 안전하게 전달해 드립니다. 여기 보이시죠? 졸업코인이라고 크게 써 있습니다. 제가 아무 종목에나 졸업코인이라는 말을 붙이지 않습니다. 졸업코인이란 단순히 하루 이틀 반짝 오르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목표 수익률이 명확하고 세력들의 맷집과 물량 정리가 끝까지 계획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코인입니다. 한 번 진입하면은 목표를 달성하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 그게 졸업코인입니다. 어, 여러분, 단타하다가 어정쩡하게 팔아버리고 더 오르는데 뒤늦게 후회한 적 많으시죠? 혹은 끝까지 버티다가 제때 안 팔아서 수익이 손실로 바뀐 경험 있으시죠? 그건 계획 없이 매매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은 졸업 코인은 진입 시점, 이제 목표가, 손절가가 전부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모든 데이터를 세력들의 실제 움직임을 기반으로 계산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부터 밤까지 시장 데이터를 체크합니다. 거래량 변화, 매수세 유입, 세력 지갑의 움직임, 차트 패턴, 그리고 심리적인 지지와 저항선까지 전부 분석합니다. 그 분석 결과 오늘 당장 들어가야 할 종목이 포착되면 바로 문자 삼을 보낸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때 목표가와 손, 손절가도 함께 제시합니다. 이건 그냥 추천이 아니라 실전 매매 전략입니다. 여러분이 주식 하셨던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주식은 장이 열리고 닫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은 다릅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움직입니다. 그 말은 새벽 세 시에도 주말 한밤중에도 기회가 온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폭락도 그 시간에 올 수 있다는 뜻이죠. 세력은 절대 편한 시간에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 그들의 움직임을 잡으려면은 실시간 정보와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어, 세력의 목표가는 그냥 찍은 숫자가 아닙니다. 이제 실제 매물대와 거래 패턴, 그리고 세력들이 얼마나 수익을 보고 나갈지까지 계산한 값입니다. 그래서 도달 확률이 높고 어, 그 과정에서 어떻게 변동이 생길지까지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어, 손절가를 미리 알려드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더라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죠. 여러분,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들은 욕심 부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 계획을 세우려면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혼자서 만들 수 없습니다. 세력의 움직임은 일반 투자자들이 볼 수 없는 영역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영역까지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에게 그대로 전달합니다. 졸업 코인을 선정하는 기준은 엄격합니다. 거래량이 일정 수준 이상 터졌는지, 세력의 맷집 흔적이 있는지, 매도 물량을 처리할 수 있는 매수세가 확보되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 지표에서 상승 시그널이 명확히 나왔는지까지 모두 체크합니다. 그리고 이 조건을 전부 충족한 코인만 졸업 코인 리스트에 오릅니다. 이 졸업 코인을 지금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 밤부터 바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시장이 바뀌기 전에, 세력이 목표에 도달하기 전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계획된 매매로 수익을 챙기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력은 다음 수를 두고 있습니다. 그 흐름에 올라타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또 뉴스로 소문날 때 보고 아쉬워할 뿐입니다. 여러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냥 지켜만 볼지 아니면은 문자 하나로 이 흐름 안으로 들어올지. 제가 드리는 건 종목명만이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야 할지, 어디까지 가져가야 할지, 언제 빠져야 할지, 그리고 그 이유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정보를 그대로 실행하면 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계획된 매매로 차분히 수익을 쌓는 겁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로 숫자 삼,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결과를 완전히 바꿉니다. 저는 이미 준비가 끝났습니다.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목표가 숨겨진 종목 이름, 그리고 오늘의 졸업 코인까지 전부 확보해 놓았습니다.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시장과 세력은 항상 변합니다. 그 변화의 흐름 위에 올라타는 사람만이 계좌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지금 문자 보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삼. 오늘이 여러분이 투자 패턴을 바꾸는 첫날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준비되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